혹시 지금 MSI Optix MAG 칠십이씨와 같은 뛰어난 성능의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MSI 게이밍 모니터 이십칠 인치 FHD 백팔십 헤르츠 IPS 아이케어 HDR 무결점 지이칠사에프는 게이머와 그래픽 디자이너 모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모니터는 이십칠 인치의 넓은 화면과 최대 백팔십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을 자랑하여 끊김없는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합니다. 또한 Rapid IPS 패널을 사용하여 일반 IPS 패널보다 빠른 일 밀리초 지티지 응답 속도를 구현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모든 기능이 이십만 원대의 가성비로 제공되며 자동으로 조절되는 화면 밝기와 얇은 테두리로 시선 집중을 도와줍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통해 영화 감상, 게임, 그래픽 작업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으며 장시간 사용에도 눈의 피로감이 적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모니터의 성능과 디자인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특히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MSI 지칠사에프는 게임 개발자, 그래픽 디자이너, 그리고 멀티 디스플레이 구성을 고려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